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커리어 개발 커뮤니티 업플라이의 유연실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이 받아온 질문, 바로 취업 비자가 없어도 지원해도 될까요? 에 대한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취업을 꽤 오랫동안 그리고 진지하게 고민해 오신 분들이라면 이 해외 채용 공고에는 세 가지 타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바로 합법적인 사람만 지원을 해라 라고 명시한 경우고요. 두 번째는 비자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는 나이, 국적, 성별에 상관없이 equal opportunity를 뭐 추구한다 라고 명시한 경우예요. 자, 우선 첫 번째 경우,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만 지원을 해야 된다 라고 명시한 경우에는요. 사실 내부적으로 말이 끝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는 이런 시간적, 금전적, 그리고 물리적인 리소스가 있는데 이런 것을 외국인을 채용하는데 쓸 수 없다, 아니면 쓰고 싶지 않다라고 지금 결정을 해서 이런 채용 공고를 내보낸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노력을 이렇게 모든 합의가 끝난 곳에다가 쏟아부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번째, 비자에 대한 언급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세 번째, 그 equal opportunity를 추구한다고 말한 경우를 타겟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 두 번째랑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에게 지원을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쵸? 우리가 지원을 해도 뭐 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나 아니면 뭐 헤드헌터나 아니면 뭐 다른 컨설턴트, 뭐 recruiter 분들에게 여쭤보세요. 저는 이런 상황인데 지원을 해도 될까요? 이런 사람도 고려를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라면서 물어봐요. 그런데 이렇게 남에게 허가를 구하는 그런 경향은 사실 이 취업 비자뿐만이 아니라 이 잡 헌팅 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일어나요. 저는 지금 이쪽으로 커리어를 방향을 전환하려고 하는데 저 같은 백그라운드를 가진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사람도 앞으로 고려가 될 건가요? 라면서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자꾸 물어보는 거죠. 근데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는 것은 물어보거나 아니면 허가를 구하는 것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이 사람이 허가를 한다고 해서 정말 나도 잘 풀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안 된다고 해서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꼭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어 표현 중에 Don't ask permission, ask forgiveness 라는 말이 있어요. 내가 이런 걸 다른 사람한테 해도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대신 차라리 그 시간에 우선 하고 나중에 문제가 있으면 처리하거나 아니면 사과를 하든지 용서를 구하든지 아니면 뭐 정정을 하든지 그렇게 처리를 해라 라는 말이거든요. 물론 많은 분들도 이거를 머릿속으로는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아, 할까 말까 고민될 땐 그냥 하는 게 맞는 거다 라는 걸 머릿속으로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행하지 못하는 데는 우리 마음속에 큰 두려움이 있기 때문이겠죠. 내가 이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정말 무식하거나 무례한 사람으로 보이진 않을까? 라는 두려움 때문에 행하지를 못하는 거죠. 이 경우에는 저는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내가 해야 되는 행위, 할까 말까를 고민하는 그 행위를 했을 때 최악의 상황은 뭔지를 한번 정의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최악의 상황이 일어나면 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행동을 하지 않았을 때 기회비용은 어떤 건지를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한테 이렇게 전 취업 비자가 없는데 지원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라는 고민을 해주신 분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서 한번 봐볼게요. 이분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고민한 행위가 지원이에요. 입사 지원을 할까 말까예요. 그쵸? 이 입사 지원을 하면 최악의 상황은 뭔가요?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거가 나왔을 때 이 최악의 상황에 대해서 나의 대처 방법은 뭔가요? 다른 데 지원하면 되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행동을 하지 않았을 때 기회비용은 뭔가요? 내가 입사 지원조차 하지 않았을 때 기회비용은? 난 그 회사에서 고려할 대상으로 뽑히는데 확률이 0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기회비용이 우리가 겪어야 할 최악의 상황보다 너무나도 크다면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해도 모든 게 다 안 되지 않을까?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나머지는 다 무용지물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어도 그 원하는 것을 가지기 위해서 그 가는 그 과정, 그 과정을 행할 때마다 배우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 배우는 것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의 다음 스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로 이 방법을 사용을 해서 할까 말까 고민을 할 때 기회비용이 최악의 상황보다 너무나도 크다면 도전해 보시기 바랄게요. 만약에 해외 취업으로 정말로 깊게 한번 제대로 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해외 잡서치 전략 마스터 클래스라는 강의를 만들었거든요. 그 강의는 작년 말에 마감이 됐고요. 올해 4월 또는 5월에 다시 런칭될 예정이에요. 아래에다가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웨이팅 리스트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다가 과감하게 실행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것을 실행하면서 어떤 것을 배우셨나요? 아래 댓글을 통해 저와 다른 업플라이 멤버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